자, 이번 영상에서는 리니지w 아데나 버는 방법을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니지w 같은 경우는 이제 아데나 벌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소과금 분들이 물약값이 부족할 정도로 진짜 아데나 벌기가 정말 힘든데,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아데나 버는 방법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미션입니다. 여기 퀘스트에 미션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1, 2 미션이 있어요. 1, 2 미션을 클리어하면 이런 식으로 아데나를 지급을 해주거든요. 하나를 클리어할 때마다 3만 아데나씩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총 3개를 주니까 요거 3개를 전부 다 클리어하면 총 9만 아데나를 얻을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 변신카드를 구매하세요. 근데 이거를 굳이 구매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 몬스터 도감 들어가시면은 이제 몬스터 하나를 완료하면은 이런 식으로 변신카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반 변신카드를 얻으면 이런 식으로 변신카드 구매 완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완료를 해주고요. 뭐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캐시 샵에 가서 교환소로 가신 다음에 카드 뽑기로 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3만 아데나보다 이게 더 비싸잖아요. 그래도 변신 하나 뽑고 3만 아데나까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클리어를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미션에는 1, 2 미션뿐만 아니라 주간 미션이 있습니다. 주간 미션은 이렇게 총 7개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한 개를 완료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5만 아데나를 얻을 수가 있는데 7개를 전부 다 완료하면 35만 아데나를 얻을 수가 있죠. 자, 일단 완료한 거 눌러주고요. 여기 보시면 상점에서 귀한 주문서 구매하기, 요거는 뭐 쉽고요. 개구리의 노래소리에 깨어난 황금 개구리를 처치하세요. 자, 근데 이 개구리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개구리가 어떤 거냐? 이제 맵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비오는 구름이 보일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비오는 구름이 보이죠? 이제 이 비오는 구름에 개구리가 나타나는데 여기 지금 구름이 있는 위치는 완전 땅이잖아요? 그래서 개구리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 구름이 어디 위치에 있을 때 개구리가 나오냐? 이런데 이렇게 물 있는 곳에 구름이 위치되어 있다. 그러면 이런 곳에 개구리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를 봤을 때도 여기가 물이긴 하지만 여기 끝은 바다 쪽이에요. 우물이 아니라 바다 쪽이기 때문에 이제 개구리가 안 나오고요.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나 뭐 요런 데 이제 구름이 위치해 있으면은 개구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구름이 이런 데 위치되어 있다. 그러면 이런 데 가서 개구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보면은 여기에 무슨 개구리 울음소리 어쩌고저쩌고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그때 맵을 확인하신 다음에 개구리를 잡으러 가면 돼요. 개구리 같은 경우는 몹이 굉장히 약해서 어차피 한방 컷입니다. 그리고 잡을 때마다 거의 300 아데나를 주거든요. 그래서 골드를 엄청나게 짭짤하게 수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 있는 맵에 이제 구름이 나타난다. 그럼 가서 아데나를 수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황금 개구리라고 써있고 여기는 그냥 개구리라고 써있잖아요. 개구리도 종류가 있는데 뭐 초록색 개구리, 황금 개구리 이런 식으로 종류가 있거든요. 황금 개구리가 이제 아데나를 굉장히 많이 지급을 해줘서 웬만하면 황금 개구리 위주로 잡아주는 게 좋고요. 어쨌든 아까 말했다시피 물가에 구름 나타난다 그러면 그때 잡으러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장비 인챈트 10회 성공하세요. 그런데 이 장비 인챈트 같은 경우는 주문서 얻기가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포기할 수밖에 없고, 변신카드 10회 합성 요것도 사실 이제 무소과금이 좀 힘들긴 하죠. 요런 것도 마법인형 카드 요런 것도 좀 힘들고, 어쨌든 깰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클리어를 해가지고 이제 아데나를 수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업적을 보시면은 이제 보상에 힘의 티끌이 보이죠? 이것도 엄청나게 비싼 값어치를 합니다. 자, 일단 요거 완료를 해줄게요. 여기서 방향키를 누른 다음에 상인을 누르시고 이제 아이템 매입 상인인 아덴 상란한테 가보세요. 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힘의 티끌을 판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한 개 판매할 때마다 2만 아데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5개를 전부 다 판매를 하면 30 아데나를 얻을 수가 있죠. 또 이것뿐만 아니라 뭐 이런 쓸모없는 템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해도 되고요. 푸시 보상으로 주는 전투의 강화 주문서 이런 것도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10개를 전부 다 등록을 하면은 79,200 아데나, 이렇게 해서 아데나를 수급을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업적 중에서는 이런 식으로 힘의 티끌을 굉장히 많이 지급해주는 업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물상자 개봉하기 먼저 죽는 사람이 인자라는 업적이 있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클리어를 하냐? 일단 말하는 섬 던전 2층을 가주시면 됩니다. 자, 2층 갈 때는 다이아가 되기 때문에 저 1층으로 이동하고 걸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이동을 해줍시다. 이게 직접 이동하면 귀찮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식 플러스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꾹 누르시면은 개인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고 안내를 눌러서 자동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착했으니까 2층으로 가도록 하고요. 2층에서는 어디를 가면 되냐? 이쪽을 가주시면 됩니다. 이쪽을. 자, 일단 여기 앞에 도착을 했는데 이제 여기가 막혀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면 되냐? 이 레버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레버를 당기니까 이런 식으로 문이 열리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상자가 안 보이죠? 여기는 뭐 1시간 50분마다 상자가 젠이 된다고 하니까 시간을 잘 체크한 다음에 오셔서 상자를 부셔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상자를 부실 수가 없고요. 어쨌든 제가 방금 말한 요 위치에 온 다음에 이제 힘의 티끌을 얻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다이아가 많아야 가능한 방법인데, 이제 캐시 상점에 일반에 보시면은 전투의 강화 주문서 10개 판매를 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까 상점에 판매를 할 때 하나에 8,000 아데나를 했죠. 그래서 이 120 다이아로 8만 아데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아데나를 수급해 주시면 되고요.
현재로서는 아데나를 벌 수 있는 방법이 이것밖에는 없습니다. 솔직히 이제 리니지w 물약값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그런데 아데나를 벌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무소과금 분들이 너무 허덕이고 있는데, 이런 점을 좀 고쳐주려면 그래도 좀 아데나를 벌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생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니면은 개구리 타임 그 주기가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아까 말한 그 개구리들 타임이 이제 굉장히 적거든요. 시간도 많이 짧은 편이라서 지금 아데나 벌기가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래서 아데나를 벌 수 있는 더 많은 방법을 찾아봤지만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도 아데나를 벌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없어서 현재로서는 아데나를 수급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방법을 사용해서 조금이나마 아데나 벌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